중국집 하는데 한 손님이 등장부터 심상치 않음.
짜장 하나 주세요.
짜장면을 가져다 드리니
옛날에는 돌에다가 짜장을 구워 먹었는데 돌판 같은 거 있잖아요.
어떤 돌이요?
옛날 집 근처 단골집이 그랬어요. 지금은 그만두셨어요.
한번 알아봐야겠네요.
다른 곳과 차별화돼야 장사가 잘 돼요. 짜장 맛은 맛있네요.
손님이 다 드시고
이 늙은이 말도 잘 들어주고 고맙네요.
짜장 하나를 드시고 5만 원이나 주심.
하나 더 팁을 주자면 짜장이랑 부침개가 진짜 잘 어울려요. 후식도 좀 두고.
그리고 쿨하게 나가심. 바로 돌판 파는 곳을 수소문해서 여러 개 주문함. 그리고 부침개를 반찬으로 내려고 준비하는데 직원이
부침개 부치는 거 재밌는데 셀프로 부치게 두는 거 어때요? 저희 일도 줄이고 손님 재미도 주고.
이 말을 듣고 바로 부침개용 기름과 반죽 그리고 후라이팬을 홀에 배치해 셀프로 부쳐 먹을 수 있게 해놨음. 후식으로는 뭐가 좋을까?
저는 수정과가 좋더라고요.
저는 보리강정?
웬 보리강정?
제가 후식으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
그래서 수정과랑 커피 그리고 보리강정까지 출구에 나가면서 드실 수 있게 놨음. 그 후 돌판 짜장으로 홍보해 손님들이 늘어나 웨이팅까지 생기고 그 할아버지 손님이 와서.
흘려 듣지 않았구나.